안녕하세요. 어, 해남남자 최광일입니다. 어, 제가 살고 있는 화산면에서 화산면 초등학교에 있는 어, 체육관 투표소에서 투표하고 어, 읍내 카페에 왔습니다. 어, 오늘도 역시 히어리스트 뒷마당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인간관계에 대한 철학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음, 이번 영상의 주제는 아름, 아름다운 이별은 없다. 이게 저의 철학입니다. 어, 이별이나 손절에 있어서 절대 아름다운 이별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아름답게 이별하고 싶고 좋은 사람으로서 기억, 기억되고 싶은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제 스스로의 욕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제가 좋은 사람으로서 기억되면서 이별은 해야 되고, 제가 좋은 사람으로서 기억되면서 이렇게 관계를 끊어야 되고, 이런 거는 불가능하다기보다는 제 개인적으로는 사람, 내, 내, 내 개인의 하나의 인격체로서 나의 욕심이라고 생각하는 주의입니다. 제가 한 지금 십, 십 년도 더 됐죠. 십 년도 더 됐는데 한 십 년 훌쩍 넘은 세월 전에 음, 유이, 지금까지는 유일한 연애였는데, 어, 이제는 그, 여, 여, 그 여인도 결혼을 해서 잘 살고 있을 거라고 믿고 영상을 찍습니다. 제가 그때쯤에 병원에서 이제 장담 못한다는 말을 들었을 때였습니다. 이대로 있다가 광일씨 장담 못해 그러길래 제가 그때 당시 병원에다가 어, 그러면 내가 날마다 주사 맞고 치료만 받으면 나 쓴다는 보장이 있냐? 그러니까 없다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그러면, 어, 내일 당장 죽는다 그러면은 내가 오늘까지는 그냥 사람답게 살다 가겠습니다. 그러고 병원을 나왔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별을 해야겠다 다짐을 했습니다. 그 여자랑 이별을 해야겠다 다짐을 했는데 뚜렷한 방법이 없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이별을 할 수 있을까? 특별히 내가 뭐 잘못을 한 것도 아니었고, 음, 그렇기 때문에 저 특유의 방식이지만 다짜고짜 욕을 합니다. 다짜고짜 욕을. <laughs> 다짜고짜 쌍욕을 하고 헤어졌습니다. 다짜고짜 쌍욕을 하고 아무 이유도 없이 그냥 별것도 아닌 것 같고 그냥 쌍욕하고 헤어졌는데, 이거는 저의 철학, 어렸을 때부터 갖고 있었던 저의 고집이기도 하고 아집이기도 하고 철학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 저는 전화번호부를 관리하는 데 있어서 주 목적은, 어, 저의 전화번호 목록의 주 목적은 불필요한 전화가 오지 않는 게 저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저는 전화번호를 주면서도 항상 그 상대방을 손 차단할 생각을 가지고 연락처를 줍니다. 차단할 생각을 가지고. 어, 제가 개인적으로 성격이 굉장히 극아이이기 때문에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인간관계의 총량이 굉장히 협소합니다. 제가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이 사람의 인원수가 너무나도 협소한 총량을 가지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누군가가 나를 막 좋아하고 그래서 히스테리를 부리고, 원래 여자들, 여자들의, 여자, 여자라는 동물의 특징이거든요. 자기가 관심이 있는 사람한테 이렇게 히스테리 부리고 그렇게 막 쓸데없이 막 그렇게 짜증내고 그러는 게 여자의 관심 표현인 거를 제가 아는데, 제가 그런 걸 왜 모르겠습니까? 누, 누나가 세 명인데. 근데 저는 아무리 그런 여자의 호감, 호감 신호가 있다 하더라도, 아, 저는 제가 관심이 없으면은 <laughs> 진짜 진짜 나쁜 버릇인데 다짜고짜 쌍욕을 합니다. 다짜고짜 쌍욕. 그래서 제 주위의 동창들이나 뭐 친구들도 광일이, 광일이를 생각하면은, 어, 성격 파탄자, 개새끼, 이런 인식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제 스스로 그렇게 되기를 추구하고, 좋은 인연으로 이어지지 않을 바에는 깔끔한 손절이 낫다고 생각하는 주의입니다. 이게 저의 가치관이고, 이게 절, 절대적 정답은 아니지만 저는 그렇게 인간관계를 맺습니다. 아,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저를 정말 아껴주던 대표님, 이사님들도 많이 있지만 결국에 헤어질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연락을 손절합니다. 손절을 당하든 손절을 하든, 음, 굳이 좋은 사람으로 서로 기억되는 걸 원치 않습니다. 제 스스로. 제가 좋은 사람이 되기를 바라지도 않고 상대방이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기억 남기를 바라지도 않습니다. 근데 결국에 이렇게 하면은 뭐가 좋냐면은 이별이 아름답지 않기 때문에 내가 늘 추구하는 후회와 미련이 덜합니다. 좋은 사람으로 기억돼서 이별이 되면은 후회와 미련이 남거든요. 상대방에게도 그건 독이고 저에게도 독이라고 생각합니다. 후회와 미련처럼 그 사람 인생을 발목 잡, 발목 잡는 건 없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제 스스로도 끊임없이 끊임없이 어떠한 이별에서도 제 자신을 개새끼로 만듭니다. 제 자신이 개새끼로 남아야 그 상대방에게 후회와 미련이 안 남기 때문에, 그래서 개새, 개새끼로 남는 이별을 늘 추구합니다. 저는.
꼭 이게 정답은 아니지만 저는 그렇게 살, 그렇게 살아야만이 결국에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을 어, 지킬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러고요. 그래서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니지만 최고의 베스트는 서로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면서 이별, 이별을 하는 게 좋지만, 어, 저는 그거는 제, 제 능력으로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능력으로는. 그래서 이별에는 늘 서로 개새끼로 남아야, 서로, 서로 개새끼, 나쁜 새끼로 남아야, 그래야 제가 늘 추구하는 삶인 후회와 미련이 덜 남는, 어, 이별이 되고 깔끔한 관계 정리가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 여자친구랑도 결국에 그렇게 헤어졌고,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데 내가 연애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개새끼로 나오면서 헤어졌는데, 이제는 그 여자도, 어, 잘 살고 있으리라 믿고, 이제 그 이후로는 연애를 안 했는데 잘 살리라 믿고 그렇게 영상 찍습니다. 잘, 항상 잘 살기 바라고, 마음속, 마음속으로는 늘 내가 쌍욕을 하더라도 그 상대방이 잘 되길 바라고 쌍욕하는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나도 개인적인 욕심이 있는 사람이라 그 상대방이 나 같은 새끼 생각하지 말고 본인 인생 충실하게 살고 잘 살기 바라길 바라면서 내 스스로를 개새끼로 만드는 겁니다. 이게 저의 이별 방식입니다. 손절 방식이고, 손절을 당하는 방식이고, 손절을 하는 방식이고, 이별을 하는 방식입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영상은 해남남자 최광일은 늘 아름다운 이별은 없다 생각하고 사는 주의라는 말을 합니다. 아름다운 이별 같은 거는 후회와 미련만 남을 뿐, 늘 이, 이별을 할 때는 내 스스로가 개새끼가 되자, 그렇게 생각하고 삽니다. 감사합니다. Bye, see you later.